저는 1인 여행사 순탄트립의 사장님 겸 인솔자 겸 기사 겸 잡부입니다. 말 그대로 혼자 다 하는 여행사인데요. 근데 혼자 하니까 좋은 게 뭔지 아세요? 손님이 많아도 적어도 상관없습니다. 대규모 단체 여행을 모을 수도 없고 소규모라 일정도 유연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인솔자가 바로 사장입니다. 말이 바로 통해버립니다. 내 손님이니까 내 책임 100%. 불편하면 바로 해결해드려요. 정해진 코스만 따라가는 패키지가 아니라 필요한 만큼 충분히 보고 천천히 즐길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단점은 모든 걸 제가 합니다. 예약부터 상담, 공항 픽업, 인솔, 가이드, 문제 해결, 심지어 사진까지. 문제가 생기면 내 문제입니다. 전화벨이 울리면 내 전화예요. 근데 이게 또 좋아요. 내가 다 하니까 제 8년간의 노하우를 다 알려드릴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감사하게도 그런 마음을 알아주신 분들께서 이번에 순탄트립과 함께 해주셨습니다. 그렇게 진행된 1인 여행사 순탄트립의 여행이 지금 시작됩니다.